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트레이더 로이입니다. 자, 오늘은 어, 고트세우스막시무스, 어, 빗썸에 있는 종목이죠. 고트세우스 막시무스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제가 이렇게 지금 적어놨죠. 어, 최적의 단타 타점이 지금이 적기다. 이렇게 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차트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어, 영상 올려드리는 날이 오월 삼십일, 오늘 이제 금요일이고요. 금요일이고 거의 한 달 만에 주말에 비가 안 오는 것 같죠. 그래서 이번 주말에 여러분들 좀 나들이 좀 더워지기 전에 네, 나들이 좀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월 삼십일 금요일 좀 어, 영상, 영상 이렇게 올려드리고요. 자, 고트세우스 막시무스가 오늘 좀 크게 밀리고 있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좀 밀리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뭐 비트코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비트코인이 백오 점 구 케이를 지금 이제 내려왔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비트코인이 지금 거의 팔 주간, 어, 팔 주간의 장기 추세선을, 어, 이, 이 상승 추세선을 드디어 깨고, 어, 아래로 내려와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비트가 좀 조정 초입에 있다. 그래서 좀 조심을 하셔야 되기, 되는 타임이긴 합니다만, 지금 뭐 이제 업비트뿐만 아니라 뭐 빗썸 뭐 마찬가지로 지금 뭐 빗썸에서도 뭐 상승률 일 위가 막 삼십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막 십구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죠. 그리고 지금 뭐 나름 이더리움은 오늘 비트가 빠지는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좀 양봉을 좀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업비트에서도 오랜만에 지금 뭐 상승률 일 위 종목이 지금 이십 퍼센트, 원래 커넥트는 얘는 미쳤죠. 얘는 지금 현재 십오 퍼센트, 뭐 십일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이제 좀 알트의, 알트장이 드디어 좀 왔나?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그래서 지금이 좀 단타 타점, 어, 지금이 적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어, 막 고트세우스막시무스, 그냥 고트라고 할게요. 고트. 음, 고트 제가 단타 타점을 잡기가 왜 좋냐면, 지금 이제 이거는 일봉이고, 지금, 어, 단타 같은 거, 경우 아니면 혹은 지금 알트들은 다 네 시간 봉이나 한 시간 봉으로 좀 매매를 하시는 게 좀 편하십니다. 음. 지금 이제 여기 네 시간 봉인데 보시면 오늘 이제 여기 요 자리에서 좀 강하게 지지가 나오면서 지금 undershooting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이전에 한번 이제 변곡이 나왔던 요 지점입니다. 요 지점. 그래서 요 지점, 요 지점 이렇게 딱 보면 어떻게 보면 좀 쌍바닥이 나왔다, 이렇게 좀 우리가 볼 수도 있다, 이렇게 좀 보는데, 얘가 만약에 오늘 이제 undershooting이 나와서 지금 뭐 이제 시간봉으로 좀 이렇게 몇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이제 양봉으로 만약에 스타트를 한다면 여기서 다시 여기까지 또 닿을 수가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 채널, 이 채널, 채널 지금 하단에 딱 닿았다가 올라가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럴 때 여기서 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매수를 받기가 굉장히 좀 좋은 그런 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매수를 받아도 우리가 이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인데, 내가 어떤 종목을 들어갈 때 이제 죽을 자리를 알고 들어가는 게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얘는 이제 만약에 지금 여기서 내가 매수를 받았다. 그럼 언제 죽으면 되냐면 그냥 이거 이탈, 이거 이탈할 때 그냥 바로 칼같이 손절을 하면 됩니다. 금액으로는 백칠십육 점 이 원이 지금 금액으로는 요 추세선, 요 이제 이 채널의 하단인데, 여기서 만약에 이 채널을 이탈을 한다. 그럼 얘 죽어봤자 여기서 요만큼 죽어요. 그러니까 매수하고 손절하고 매수하고 손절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럼 퍼센트로는 몇 프로 손절이냐? 이제 지금 기준으로 퍼센트로는 한 마이너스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마이너스 뭐 좀 작게 잡아도 마이너스 한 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좀 버텨볼 만하죠. 근데 이제 얘가 위로 가면 이 채널 위에 이제 붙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가 지금부터 위로 가면 또 얼마나 열려 있냐? 위로 가면 거의 사십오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그런 이제 손익비가 좋은 그런 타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다? 우리는 이런 데에서 사실 매수를, 그러니까 단타, 단타를 치기 굉장히 좋죠. 그래서 얘는 지금 위로는 사십오 퍼센트가 열려 있고 아래는 죽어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 마이너스 육 퍼센트 죽는 그런 구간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데에서 좀 베팅을 해볼 만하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대신에 좀 빗썸이, 빗썸이 좀 특히 변동성이 좀 심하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플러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가는데도 막 십 분 만에 가고, 십 분 만에 가고, 또 반대로 백 퍼센트 갔다가 떨어질 때도 막 십 분 만에, 음, 십 분 만에, 음, 음, 떨어지는 만큼, 어, 특히나 이제 이 고트세우스 막시무스는 밈코인이잖아요. 이런 것들은 변동성이 훨씬 더 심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매수를 받으면 좀, 어, 대응을 어, 진짜 좀 빠르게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차트를 좀 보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좀 하방이 좀 심한 경우기는 하니까 내가 좀 더 떨어질 것 같다 싶으면 차라리 백칠십육 원에 도달을 했을 때 거기서 이제 매수를 했다가 뭐 칼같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손절을 치던지, 아니면 그냥 지금 매수를 받았다가 백칠십육 점 이 원을 어, 이탈을 했을 때 손절을 치던지, 어, 그렇게 뭐 둘 중에 하나 결정하셔서 하시면 되겠지만, 그래도 타점은 손익비는 나쁘지 않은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 그래도 나름 알트들은 좀 반등이 잘 나오고 있다. 어, 그래서 베팅을 좀 해볼 만하다. 어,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오늘, 어, 고트세우스막시무스, 어, 고트 오늘 얘기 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고요. 자, 제가 이제 오월 삼십일 오늘 이제 금요일이잖아요. 금요일이고, 음, 금요일이고 이제 주말에는 제가 또 영상 업로드를 해드리지가 않기 때문에, 어, 이제, 어, 실시간 대응을 원하신다면 여러분들 제 개인 소통방 꼭 참여를 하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영상은 아무래도 녹화기도 하고요. 이게 좀 차트가 이미 그려지고 난 이후에 영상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실시간 공유를 받아보시려면 제 개인 소통방 꼭 참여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어떻게 입장을 하시냐? 자, 화면 위에 번호 보이시죠? 네, 화면 위에 번호로 고트, 고트라고만, 어, 라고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그 어떠한 금전적 요구 절대 없이 무료로 입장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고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꼭 남겨주셔서 제 개인 소통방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